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백승아 의원입니다. 오늘 논평 두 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의 국정방해 필리버스터, 민생을 볼모로 한 극우 정치입니다. 국민의힘의 무제한 필리버스터는 국민의 삶을 위한 입법을 방해하며 민심을 역행하는 행위이며 국회 본연의 책임을 방기하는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정부조직법은 정권 운영의 기본 틀로 대선 민의를 존중하는 의미에서 그간 야당도 대체로 수용해온 법안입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정치 검찰을 지키려는 기득권, 방탄 정치에 매달리며 헌정사상 최초로 정부 조직법을 필리버스터로 가로막는 무책임한 발목 잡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주호영 국회 부의장이 일본 출장을 핑계로 필리버스터 사회를 거부하며 국회 운영에 어깃장을 놓은 행태입니다. 국회 의사 일정을 책임져야 할 부의장이 정당한 직무를 회피하는 것은 국민 앞에 큰 무책임이며 결국 민생을 뒷전으로 밀어낸 정치적 회피일 뿐입니다. 수십 건의 법안을 인질 삼는 필리버스터는 국회 역사상 전례 없는 폭거이며 민생을 외면한 채 국정을 볼모로 삼는 극우 정치일 뿐입니다. 국민의힘의 검은 속내는 정쟁을 키우고 극우 세력 결집을 위해 정치 불신과 국민 불안을 키우려는 것 아닙니까? 필리버스터 남발은 국회의 생산성과 책임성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자해적 정치일 뿐입니다. 아무리 미뤄봐도 내란 정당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의미 없는 소모적 필리버스터를 중단하고 민생과 국익을 위한 협치의 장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국회는 정쟁의 무대가 아니라 국민의 삶을 바꾸는 일터입니다. 국회가 국민을 위한 입법과 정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책임 있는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두 번째 논평입니다. 국정원과 국민의힘의 윤석열, 조태용 지키기, 홍장원 찍어내기용 씨씨티비 공개, 짬짬이 정치공작 전모를 밝혀야 합니다. 조은석 특검은 국정원과 국민의힘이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씨씨티비 공개를 사전에 모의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특히 국정원이 국민의힘 의원들의 공식 요청도 있기 전에 허위 문서를 작성해 씨씨티비 반출을 준비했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앞두고 국정원과 국민의힘이 합작해 씨씨티비를 공개한 것은 계엄 수사의 핵심 증거인 체포조 명단 메모의 신빙성을 훼손하고 홍장원 찍어내기를 위한 정치 공작임이 명백합니다. 국정원은 윤석열과 조태용을 지키기 위해 개입한 것입니까? 조태용 전 원장의 행적이 담긴 씨씨티비는 국가 안보를 핑계로 제출을 거부하면서 홍장원 씨씨티비는 국민의힘과 공개, 공조해 공개했습니다. 이는 노골적인 이중잣대이며 특정 정당과 짬짬이하여 증거를 왜곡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정치에 개입했다면 민주주의를 정면으로 파괴한 중대 범죄입니다. 특검은 국정원의 불법 정치 개입과 함께 국정원과 국민의힘 사이의 내통 의혹을 끝까지 파헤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배후 세력과 책임자들에게 반드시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훼손하려는 국정원의 정치 개입 부활을 국민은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